제팔 강 시각장애 영유아 보행지도법입니다. 강의를 맡은 저는 강남대학교 중등특수교육과 교수 김호연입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습 목표 첫 번째, 시각장애 유아의 운동 발달 특성을 이해한다. 두 번째, 시각장애 유아의 보행훈련에서 지팡이 전 단계에 사용할 수 있는 보행보조도구를 알고 활용한다. 삼. 시각장애 유아의 보행훈련 시 유의사항과 교수 전략을 이해한다. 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시각장애 유아의 운동 발달 특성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어, 시각장애 유아는 모방학습이 문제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자기 방어적인 자세가 형성이 되는 거, 그리고 시각장애 유아의 어떤 특별한 걸음걸이, 그리고 근긴장도의 결여와 같은 이런 문제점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모방학습의 결여 부분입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많은 행동을 다른 사람을 모방하며 자연스럽게 익히게 됩니다. 어, 이를 닦는다거나 아니면 세수를 한다거나 옷을 입는다거나 이런 것들은 누구한테 이렇게 배운 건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가 어, 남이 하는 거, 엄마가 하는 거, 형이 하는 거, 언니가 하는 걸 보면서 쉽게 익히게 됩니다. 그리고 시각은 또한 어, 자신의 동작을 관찰하고 또 자세를 모니터링하여 교정하는 것을 도와주는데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감각 운동의 발달에 크게 기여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만은 시각에 장애가 있는 이런 그 경우라고 한다면 이런 다양한 그런 발달에 모방이 주는 학습이 안 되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자기 방어적 자세 형성입니다. 어, 자기 방어 또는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특이한 자세가 형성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 첫 번째, 많은 경우에 이렇게 머리를 숙여서 얼굴을 보호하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숙인 채 걷는 경향이 있다든지, 그리고 무릎과 고관절이 완전히 펴지지 않는 상황에서 걷는다든지 이런 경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 걷게 되는 노면이 예상치 않는 어떤 변화를 이룰 때 급경사면이라든지 둔턱이라든지 이런 것이 나타나 쉽게 균형을 잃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에 이렇게 미연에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태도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시각장애 유아의 그럼 걸음걸이는 어떠한가를 보기 전에 일단은 언제 걷기 시작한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유아의 경우에는 어, 이제 십이 개월 전후로 해서 많이 걷기 시작하게 되겠죠. 그렇습니다만 시각장애 유아의 이런 평균 걷기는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정도로 상당히 늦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걸을 때의 특성은요. 어, 발을 끄는 듯한 그런 행동을 보이는데요. 어, 이 이유는 한 발이 바닥에 있는 시간을 최대한 줄인다. 이 말은 뭐냐면 두 발바닥이 바닥에 놓였을 때 훨씬 더 이렇게 균형감을 이룰 수 있다고 한다면 한 발이 바닥에서 떨어져 있는 시간을 어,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발을 끄는 이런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폭은 상당히 이제 앞뒤로 넓다라기보다는 약간 옆으로, 그러니까 양 옆으로 좀 넓은 이, 이런 보폭을 보이기 때문에 어, 정상보다 이렇게 큰 정도의 팔자걸음의 형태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그 근긴장도의 결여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제한된 운동을 하고 운동량이나 활동량이 낮기 때문에 근육의 긴장도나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주변 성인들이 아, 이건 위험하니까 못하게 하는 이런 상황, 이런 과잉보호도 근긴장도의 이런 문제를 가지고 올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예를 들어서 저기에 뭔가가 있어서 내가 그것을 만지고 싶다. 아니면 저것을 이렇게 내가 뭐, 어, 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다라고 하는 이런 욕구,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시각 자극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는 욕구일 수 있는데요. 이런 시각 자극이 결여로 되어 있어서 어, 탐색에 대한 욕구도 제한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상동행동의 발현입니다. 어, 시각장애의 경우에 다는 아니겠지만 이런 상동행동을 보이는 경우가 있겠는데요. 상동행동이라고 함은 간혹 눈을 찌른다거나 한 자리에서 빙빙빙빙 돈다거나 아니면은 몸을 앞뒤로 흔든다거나 이러한 그런 상동행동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그 상동행동이 나타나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는 정안아에 비해서 훨씬 작은 운동량에서 비롯한 불충분한 고유감각과 전정기관의 자극을 보충하려는 시도가 아닌가라고 많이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거를 아예 문제행동이라고 해서 못하게 했지만 지금 현재는 오히려 자기 자극도 필요하다라고 해서 모든 상황에서 이것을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허락하는 건 아니지만 혼자 있는 시간이라든지 쉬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함으로써 이런 고유 감각이나 전정기관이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는 쪽으로 좀 바뀌어 나가고 있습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상동행동이 계속 있어서 안 되는 경우도 많죠. 예를 들어서 학교 생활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조용히 있어야 되는 이런 곳에서 이제 이런 행동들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이런 학습권이나 이런 거를 방해하는 이런 요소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조금 감소시킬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떻게 그럼 감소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동행동이 나타날 때 이렇게 본인이 이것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러한 사실을 상기시키는 이런 신호, 예를 들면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스냅을 준다든지 이런 식의 그런 소리를 주는 것도 괜찮겠고요. 두 번째는 예를 들어 눈앞에서 이렇게 손을 흔든다든지 아니면 손가락으로 눈을 계속 찌른다든지 이러한 행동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고 한다면 손으로 대신할 수 있는 다른 행동, 가령 이렇게 찰흙놀이라든지 이렇게 물장난이라든지 이러한 것을 통해서 오히려 다른 행동을 강화시켜줄 필요가 있겠고요. 세 번째는 많은 경우에 우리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오히려 못하게 하느라고 제어를 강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경우보다는 오히려 멈췄을 때 빠르게 칭찬하는 것도 어, 감소하는 방법으로 좋은 이런 행동 수정의 방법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이런 운동 발달, 그런 시각적인 관련된 이런 발달들이 타 영역의 발달하고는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각은 장소나 사물의 모양, 그리고 크기, 색채 같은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다른 감각의 정보를 통합함으로써 개념 발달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시각에 장애가 있는 아이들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을 수가 있겠죠. 가령 소리를 들었다. 근데 그 소리에 대한 이런 그것이 어떤 사물이었는지를 연결시키는 것이 시각이 하는 일이죠. 그리고 어떤 이렇게 만져졌다라고 했을 때는 이것을 보면서 아, 이러한 것이 이런 촉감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쉽게 연결할 수 있다고 한다면 시각은 이런 확인 작업을 하는 이런 주요한 통로가 되거든요. 근데 이러한 통로를 정확하게 활용하지 못한다라는 점에서 타 영역의 개념 발달에 어, 시각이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시각장애 유아는 어, 시각적 경험의 어려움으로 공간에 있는 물체의 특성과 사물에 대한 영속성에 대한 개념, 이러한 개념들을 통해서 물체와 관련된 공간 및 환경에 대한 개념이 정상적으로 발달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간 안에서의 인지라든지 공간에서 사물이 있고 없음에 대한 이런 영속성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쉽게 이렇게 발달하는데 이렇게 유아 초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시각은 타인과의 사회적 관계 형성에 어려움이 있다, 어려움을 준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누군가가 있어서 인사를 먼저 한다거나 어떤 사람의 눈짓에 몸짓에 이렇게 반응한다거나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 시각적인 단서를 통해서 읽어야 되잖아요. 근데 시각적인 단서를 정확하게 이렇게 활용하지 못한다라는 점에서 이런 점에서도 어려움이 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 그리고 이제 시각적 문제는 이동 능력을 제한시키는 건데요. 이동 능력이 제한됨으로 인해서 신체, 인지, 정서적인 발달에 이렇게 골고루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과 학습 간에는 높은 상호 연관성이 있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있는데, 그래서 어렸을 때는 이렇게 많이 움직이면서 개념을 발달시키고 그런 발달하는 가운데 차후에 학습까지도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한다면, 어, 이렇게 좀 더 빠른 시일에 그 시각장애 유아가 이렇게 보행을 접해서 보행을 통해서 운동의 양도 늘리고 신체랑 다른 개념 발달을 이렇게 더불어 높일 수 있는 그런 근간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시각장애 유아를 위한 보행훈련의 특성입니다. 어, 일단은 보행훈련에 대한 개념을 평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영유아기 아동을 위한 보행훈련에서의 지도의 원칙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시각장애 영유아를 위한 어, 보행지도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보행훈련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우선 실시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개념에 대한 평가를 실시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어, 시각장애 유아는 시각적 제한으로 인해서 독립보행의 발달과 관련성이 높은 신체상, 그리고 감각적 인식 능력, 공간과 환경 개념, 이런 발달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방향정의에 관련이 깊은 다음과 같은 개념들을 이렇게 평가를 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신체 개념, 두 번째는 공간 개념, 세 번째는 환경 개념, 어, 모양 개념, 측정 개념, 이러한 것들을 개념에 대한 평가가 우선적으로 실시되어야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영유아기 아동을 위한 보행훈련의 지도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일단은 이렇게 누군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분위기라든지 이것을 조성을 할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전한 환경을 조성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전하지가 않아서 예를 들어서 아이가 움직일 때 어, 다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라든지 이런 경우라고 한다면 이게 이제 움직이면서 다쳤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이제 이러한 마음은 예를 들면 이런 학습된 무기력이라든지 이런 거랑 연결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잔존 감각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근간을 마련해 줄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청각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 후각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런 방법, 이러한 요소들을 이런 교육에서, 지도에서 활용하는 거 또 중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한 자세나 형식적인 것에 얽매이기보다는 왜 이동이 필요한지, 그리고 왜 이것을 배우는지 이러한 의미를 이렇게 강조하는 거가 이제 우선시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법적인 면에서는 놀이나 흥미 중심의 교육이 이런 유아기 교육에는 걸맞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이라든지 음악적인 요소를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 관련된 storybook도 활용을 하면 좋겠고요. 역할놀이와 같은 이런 방식을 쓰게 되면 이런 필요성이나 의미를 이해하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영유아 보행 기초기술에 대한 지도입니다. 영유아기의 보행훈련은 어, 기초가 되는 운동 및 관련 개념의 발달, 어, 보행 기초기술의 습득에 주안점을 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언제 시작을 해야 될까요? 지도 시기를 보면은 어, 가장 좋은 것이 가장 빠를수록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아가 걷기 시작하면서부터 지도가 가능하고요. 사실 그 전 단계, 기는 거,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 이런 거 할 때도 그 보행 지도까지는 아니지만 보행 지도 전 단계에 부모와 이런 전문가가 할 수 있는 이런 역할들, 이런 것들도 같이 이렇게 준비하면 더 좋겠습니다. 보행훈련 시작 단계에서 먼저 아동과의 라포, 그리고 아동과 그런 선생님과의 신뢰를 형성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주변 환경에 그런 호기심을 가지고 이동할 수 있도록 다양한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이 그런 지도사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보행기술을 완벽하게 숙달하는 것이 이런 영유아기의 보행훈련의 목적이 아니고 기술을 경험하고 모방하는 그런 수준에서 훈련이 이루어지도록 하고요. 점차 이렇게 학교에 다니면서 이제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에 올라가면서 완성될 수 있다라는 것을 미리 알고 이렇게 너무 형식에 얽매이지 않도록 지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보행 기초 기술의 내용입니다. 이 시각장애 유아라고 하지만 그런 일반적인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만은 이런 지팡이법을 이렇게 강조하는 이런 방법이라기보다는 다양한 상황을 이렇게 접근하고 경험하는 식의 것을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방법들을 지도하게 됩니다. 안내법, 손으로 스쳐가기법, 그 다음에 자기보호법, 수직 정렬하는 방법, 수평 정렬하는 방법, 그리고 떨어진 물건을 어떻게 찾는지 이러한 것들을 지도하게 됩니다.
먼저 이렇게 안내법은 어떻게 지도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아에게 가장 처음에 지도하는 이런 것으로서 이제 안내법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안내법을 통해서 보행에 대한 호기심, 그리고 동기유발, 그리고 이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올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유아가 관심 있어 하는 장소를 선택해서 지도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 자세는 이제 기본 안내법 같은 경우에는 어, 안내를 하는 사람의 이렇게 팔꿈치 위쪽을 잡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성인이 그 시각장애 유아를 안내할 경우에는 그렇게 잡게 된 경우에는 시각장애 유아가 매우 불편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잡거나 더 어린 경우라고 한다면 성인의 손가락이나 손가락으로 만든 고리를 잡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안내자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안내하는 손을 잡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손은 될 수 있는 한 이런 자기 몸통에 붙이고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내법을 통한 공간에 대한 친숙함은 추후에 배우게 될 자기보호법, 스쳐가기법 이런 것들과 같이 연계해서 수업을 학생이 능동적으로 탐색을 하게 하거나 이런 이렇게 촉진하는 이런 방법의 일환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팡이 사용에 대한 자연스러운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안내법에서 이렇게 많이 도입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자기보호법입니다. 유아가 처음으로 타인의 신체적인 도움을 받지 않고 일정한 거리를 혼자서 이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배우게 되는데요. 자기보호법의 기술의 필요성 그리고 언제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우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이렇게 그 사용 동기를 높이는 효과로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를 지도할 때는 처음부터 정확한 이런 손이나 팔의 위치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보다는 이렇게 적당히 모방하는 수준에서 하되 이렇게 그 자기보호법의 기술을 성공적으로 했을 때는 많이 칭찬해주는 이런 식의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 유아기의 교육에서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손으로 스쳐가기법입니다. 스쳐가기의 필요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유아가 좋아하는 장소, 어, 유아가 좋아하는 장난감이 있는 곳까지 이것을 쓰게 되면 훨씬 더 편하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러한 얘기를 나눔으로 인해서 손으로 스쳐가기법을 배우게 되는 의지와 동기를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스쳐가기 기술을 지도할 때는 우선 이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안내법을 하고 한 손으로는 유아가 이렇게 벽을 스쳐가면서 이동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지도하는 것이 처음 이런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적응 보행기구의 활용 지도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적응 보행기구라는 것이 뭐냐? 영어로는 Adaptive Mobility Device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그 지팡이 전 단계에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도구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적응 보행기구의 유형을 보시면 어, 이 기구는 시각장애 유아나 지팡이를 사용하기 어려운 중복장애인을 위해서 고안된 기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시각장애 유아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행 보조기구의 범위에는 아주 다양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일반 유아의 기구, 그 다음에 장난감, 적응 보행기구, 또는 이제 여기서는 안 다루고 있습니다만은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생활용품 이런 것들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그 페이지 보시면 이런 유형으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럼 유아용 기구라는 것이 어떤 거냐라고 말씀드리면 어, 아이가 사용하는 워커라고 하는 이렇게 것도 있겠고요. stroller에서 앉아서 하는 거, 서서 하는 거 이런 것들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보행기 같은 걸 말씀드립니다. 어, 장난감의 경우에는 유아용 쇼핑 카트, 그 다음에 이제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유아용 아기 유모차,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노는 플라스틱 골프채, 뭐 이런 훌라후프 이런 것들도 이제 장난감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생활용품 같으면 빗자루 아니면은 어린이 우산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이렇게 보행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적응 보행 기구는 좀 더 구조화된 건데요. 이렇게 T자형 지팡이라든지 두 갈래 후크형 지팡이라든지 이런 것들인데요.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 다양한 유형의 이런 그 적응 보행 기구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뭐 일자의 경우도 있고 약간 O자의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그 밑에 바닥에 굴러갈 수 있는 이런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있고요. 이런데 이제 이런 그 플라스틱 파이프 같은 것도 이게 아주 좋은 도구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걸로 이러한 것들은 다 제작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거를 활용할 수도 있겠고요. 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이런 적응 보행 기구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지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을 단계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첫 번째 단계에서의 훈련 장소는 바닥면이 평평하고 매끄러운 곳이면 좋겠고요. 교육의 목표는 유아가 짧은 거리나마 혼자서 갈 수 있는 그런 동기를 유발시키고자 이렇게 이런 장소를 선택해서 단계 일을 실시하게 됩니다. 단계 이의 경우에는 실내 또는 실외도 가능한데요. 장애물을 탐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 단계 이가 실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단계 삼은 인도의 연석이라든지 한 계단 정도의 턱이 있는 곳, 그러니까 연석이나 떨어지는 지점을 발견할 수 있도록, 탐지할 수 있도록 하는 걸 목적으로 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에서는 기준선이 있는 실내, 그러니까 스쳐가기에 대한 그런 훈련을 실시하기 위해서 이러한 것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을 지도하든지 간에 다음과 같은 유의사항은 잘 활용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 첫 번째는 유아의 경우에 주의 집중 시간이 상당히 짧다라는 걸 고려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회기로 나누어서 반복 훈련을 실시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유아가 적응 보행기구를 사용을 할 때 보행 전문가나 부모가 어, 될 수 있으면 비상시에 한 손을 뻗어서 잡을 수 있는 정도의 거리에 위치해 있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 세 번째는 적응 보행기구를 적절히 잡고 사용하도록 언어적으로든 신체적으로든 촉진을 통해서 이렇게 유아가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어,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단계별 유의사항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 이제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렇게 장애물 탐지를 목적으로 하고 있는 단계였었는데요. 이 두 번째 단계에서는 목적지로 가는 길에 소리가 나기 쉬운 거라든지 아니면 촉각의 느낌을 쉽게 놔둘 수 있는 이런 장애물을 이렇게 위치해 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라스틱 쓰레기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양철로 된 이런 그 바구니라든지 이런 것들도 중간에 놔서 이런 그 장애물을 감지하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겠지요. 그 다음에 단계 세 번째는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는 곳을 감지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한 계단 정도 연석이 있는 곳을 어, 알도록 해주고 이것이 어떻게 도움을 주는지, 그러니까 어, 적응 보행기구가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인지할 수 있도록 지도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단계별 유의사항 네 번째 단계입니다. 어, 기구를 벽과 같은 기준선에 계속 대고 유지하면서 이동하는 이런 방법입니다. 이 기술은 유아가 특정 공간에서 자신의 위치를 알고 직선으로 가는 것을 유지하는데 이렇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만은 이렇게 그냥 의미 없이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동하는 이런 끝에 유아가 원하는 뭔가가 있다든지 아니면 뭔가 심부름을 하게 된다든지, 가령 목적지까지 가면 유아가 원하는 동화책을 발견한다든지 과자가 있는 테이블이 있다든지 그래서 같이 과자를 먹으면 좋겠다든지 이런 얘기들을 나누는 것이 동기유발에 많이 도움이 되겠지요.
어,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지팡이 도입과 지도입니다. 지금 이전까지는 보행 보조 적응 보행기구 이라는 것으로 이제 우리가 말씀드릴 수 있다고 한다면 여기서부터는 지팡이를 언제 도입하고 언제 어떻게 지도하느냐 이런 문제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어, 시각장애 유아가 환경을 보다 능동적으로 탐색하고 이동하는 데 있어서는 지팡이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지팡이를 빨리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유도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어, 지팡이의 도입 시기는 그러나 장애 수용성의 정도, 안질환의 진행성 여부, 실명의 시기, 다른 신체적인 문제, 다른 인지적인 문제 이러한 것들을 다양한 그런 본인들을 고려를 해서 어, 해야 되지만 그래도 가능한 빨리 시도하는 것이 좋다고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그럼 어떤 효과 때문에 이렇게 빨리 시도하는 것이 좋으냐에 대한 건데요. 지팡이 조기 사용의 효과입니다. 환경에서의 활동력과 이동의 자신감을 신장하는데 지팡이만큼 좋은 게 없다. 그다음 두 번째, 신체 활동에서 긴장감을 낮추고 보다 나은 걸음걸이와 자세를 유지하는데 지팡이가 도움이 된다. 나이든 학생보다 쉽게 지팡이를 자신의 일부로 수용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정서적인 그 가소성이 높다. 그 다음에 적응 보행기구보다는 지팡이가 보행의 속도를 더 증진시킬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팡이를 조기에 사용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어떤 지팡이를 사용을 해야 되느냐? 지팡이 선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각장애 유아에 따라서 적응 보행기구와 지팡이 사용을 거의 동시에 배우는 경우도 있고 적응 보행기구 없이 바로 지팡이로 넘어가서 지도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유아를 위한 지팡이는 일자형의 알루미늄 지팡이가 접이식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촉각에 대한 감지 면에서는 더 용이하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팡이를 어떻게, 어떤 팁으로 사용하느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팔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팡이 사용법은 이점 촉탁법보다는 지면 접촉 유지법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지팡이가 그 지면에서 보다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머시멜로 팁이라든지 머쉬룸 팁이라든지 롤러 팁 이러한 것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롤러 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팁 자체가 둥글둥글 굴러간 형태의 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머시멜로 팁이나 머쉬룸 팁은 팁이 기존의 팁보다는 더 굵고 둥글둥글하게 생긴 것이 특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할 때는 행진곡풍의 노래를 부르면서 리듬에 맞추어 지팡이를 좌우로 움직이도록 했을 때 훨씬 더 쉽게 아이랑 어, 교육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형식보다는 놀이로 접근해서 흥미를 유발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놀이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동을 함으로써 선생님이 시킨 어떤 심부름도 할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어떤 곳으로 이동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유의미한 활동과 연결시킬 수 있는 점에서 어, 굉장히 유용한 이런 지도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다른 발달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보행훈련은 유아기 초기에 장난감 유모차나 유아용 카트, 장난감 골프채나 훌라후프 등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쉽게 이런 이동 능력을 신장시킬 수가 있겠고요. 보행 보조 기구나 지팡이를 통한 뭐 보행 전 기술도 익히고 지팡이 보행으로 또 쉽게 연결시킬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팡이로 보행훈련을 할 때에는 보폭, 손목 운동, 리듬 이런 형식적인 요소에 얽매이기보다는 놀이와 음악을 활용해서 즐겁게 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아이가 계속적인 흥미를 유발시켜서 걷고자 하는 동기를 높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어, 훗날 이렇게 혹시 잘못된 보행 습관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쉽게 교정도 되고 정교화될 수 있으니까 이런 점에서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어, 지금까지 시각장애 영유아 보행지도법이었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